야고보서 2장 18절부터 19절 말씀 나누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믿음과 삶을 분리시키려 합니다. 믿는다면 삶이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사랑을 글로 배운 것처럼 삶이 없는 성도들이 많습니다. 정작 삶 속에서 약한 자를 사랑하지 않고 이론 한 장도 베풀지 않습니다. 행함이 없는 믿음을 보여줄 수 없듯이 믿음 없는 행함도 보여줄 수 없습니다. 믿음과 행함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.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는다면 우리가 할 일을 해야 합니다. 믿는 것만으로 우리가 할 일을 다 했다고 뒷짐지지 말아야 합니다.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. 구체적으로 사랑하십시오. 구체적으로 헌신하십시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믿는 것으로 다 했다라는 안일함에 빠져있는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구체적인 사랑을 하도록 결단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